야, 이거는 네, 저도 이 수를 읽었어요. 차를 죽이고 두겠다. 저도 이 수를 읽었어요. 상대가 워낙 지금 둘 게 없다 보니까 선택할 수 있는 게 아주 극단적인 수인 것 같은데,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귀마 대 귀마 선수. 자, 초반부터 차가 빨리 나오는 장기. 이거 재밌는 장기. 네, 삐뚤궁 하는 장기. 양차를 빨리빨리 써서 공격적으로 두는 장기. 자, 중앙상이 나와주고요. 여기서 이렇게도 올 수 있습니다. 야, 지금 상대가 이제 기절초풍수님이 이제 자주 걸리시는 분인데, 만약에 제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랑 두는 거였으면 여기 와서 상이랑 사를 동시에 걸었을 텐데, 야, 저 기본수 TV 저 또 뭔가 함정수 상 달라 그러면은 사 닫아버리고 먹을 때 뭔가 딴 것도 얍삽한 거 두려고 함정수, 노림수 막 이렇게 의심을 하시고 애초에 오질 않고 궁을 틀어버리는. 네, 자, 살을 닫고요. 애초에 그냥 시도 자체를 안 해요. 의심이 많아요, 의심이. 왜냐면 저 같아도 일단 와보고 싶거든요. 근데 <laughs> 애초에 그냥 오지를 않아. 자, 귀포 놓고. <laughs> 자, 졸병대 요청이에요. 먹어달라는 겁니다. 먹어주면은 이게 잘 보세요. 먹어주면은 이게 차로 먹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제가 항상 장기판의 절대 법칙 세 번째 줄을 잡는 자가 장기를 잡는 거예요. 그런 공식이 머리에 박혀 있으면은 이런 수들이 이해가 가죠. 아, 그래서 저렇게 저 자리를 안 내주고 상대가 먼저 올 수도 있는 거고, 바로 먹고 초차가 마지막에 자리 잡지 못하도록 그래서 저렇게 두는구나. 한 번 더 또 질문을 한번 해보죠. 이래도 안 먹을래? 이러면 어떡할 건데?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생각이 많아집니다. 왜냐면 삐뚤궁인데, 같은 삐뚤궁인데 상대 차가 들어올 수 없는 삐뚤궁, 상대 차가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는 삐뚤궁, 전혀 개념이 다르죠. 그래서 상대가 일단 사선으로 올렸는데요. 그 사선으로 올리는 게 좋은 수인가? 이걸 먼저 먹을게요. 지금 초가 아주 거칠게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상장이고요. 상이 빠져서 말을 먼저 달라 하나? 침착해야 되겠는데. 아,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상이 왜 들어오냐면 상대차가 여기 오지 못하게 합니다. 왜냐면 제가 이거 둘 거거든요. 잘하네. 야, 제가 지금 이거 올리고 이렇게 오려고 했는데, 이거 올리고 차가 여기 오려고 했는데 상대가 먼저 여기를 자리 잡겠다 하거든요. 그러면은 세 번째 줄을 제가 잡아야 돼요. 내주면 안 돼요. 절대로 내주면 안 돼. 자, 역시 그거 두네. 야, 그러니까 이분 스타일을 제가 아니까 최소한 5판 이상은 더 봤거든요. 이분 스타일을 아니까 네, 딱 그거 둘 것 같아요. 일단 막아놓고 한에서 이 차를 노릴 수 있는 수가 있어야 되는데 당장에 안 보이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걸 올리면 상대가 여기 와서 잡아버릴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상을 먼저 올려볼게요. 왜냐면 어차피 올려서 여기 못 올 것 같으면은 나중에 올려서 이거 올리고 난 다음에 차라리 여기 가는 게 낫죠. 단순한, 아, 이거는 네. 포 놓고 먹으면 앞장을 잠깐만, 그러면은 차로 막으면 어떡하지? 아, 네. 아, 이거는 차로 막으면, 네, 상을 먹으면 되니까. 마루 상을 먹을 때 앞장을 쳐서 죽으니까요. 이거를 지금 차장을 막아놓는 거예요. 네, 지금 수가 없죠. 네, 빼는 수밖에 없죠. 아까 이제 마루 상을 먹었을 때 차장 쳤을 때 그럼 차로 막으면 어떡합니까? 그럼 그 차가 상을 먹으면 되니까 결국은 상대가 되니까 상대가 그냥 막아놓은 거예요. 근데 이런 전투는 초에서 조금 좋다고 봐요. 여기 포가 있는 게 아니니까 이런 전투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장기 잘 두시는 분들 같으면 이제 바로 말을 뒤로 빼가지고 포로 차 거는 거 바로 노리겠죠. 아니, 이거는 지금 차대를 네, 해줄 필요가 없죠. 전혀. 오히려 마가 묶였습니다. 반대쪽 차가 있는데 묶였어요. 자, 일단 피크 타임이 언제냐면은 이제 오른쪽 차가 왼쪽으로 넘어오는 순간, 그때가 아마 끝나는 타임이 될 것 같은데 때를 기다려야죠. 다 때가 있는 법이에요. 때리고 들어서고 이런 수도 있어. 예. 그러니까 때리고 들어서는 이런 변칙수도 있습니다. 정 안 되면 하면 되고 지금 뭐 굳이 이런 거는 겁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뭐 그렇구나 네 정도. 자, 제가 여기로 가는 이유는, 잠깐만, 또 차대하러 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무슨 의도냐면은 이제 올렸을 때 밀었을 때 차장에 먹는 수를 봤어요. 근데 차대를 올 것 같아서 자, 무시하고요. 자, 점수 이런 거예요. 지금 이런 장면을 전문 용어로 점수는 손해보지만 이거 살을 올리는 수가 형태장기다. 아, 이거 얄밉네. 올리면 한 칸 가려나? 올려봅시다. 이거 먹는 게 더 강력한가? 자, 일단 여기로 그냥 먹어봐요. 근데 이게 상병대예요. 그러니까 상으로 병친 거랑 같아요. 근데 올렸을 때 요렇게 한번 떠볼 수가 있죠. 그럼 마만 죽죠. 아까 초에서 사 올린 수가 아주 영리한 수였어요. 자, 지금은 밀었다가는 그냥 5점짜리가 날아갑니다. 이거 먹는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이거 먹어도 차로 먹지 말고 마로 먹읍시다. 왜냐면은 먹고 나서 차로 먹어버리면 얘를 잡는 수단이 없어지죠. 그래서 먹으면 마로 먹고 다시 들어오면은 얘가 죽으니까요. 쉽죠? 먹었을 때 마로 먹어야 빼고 얘까지 잡을 수 있다. 그러면은 상대가 이거를 둬도 불리해지고 먹어도 불리해지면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딴 거 두면 돼요. 저는 일단 다음 수는 정해져 있어요. 이걸로 무조건 이거 할 거예요. 상대가 만약에 이대로 있는다면 이거 둘 거고, 만약에 차가 이런 데나 아니면은 다른 데로 빠져가지고 차를 지킨 다음에 말을 이렇게 빼면서 뭔가 좀 말을 한번 살려보겠다. 차를 지킨 다음에 말을 빼서 살려보겠다.
10초 남았습니다.
그러면은 때리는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로 가면은 때려가지고 먹고 이 병이 차를 못 지키게 만들어 놓고 두는 방법도 있을 것 같고, 수가 참 무궁무진합니다. 진짜 많아요. 머리 아플 것 같아. 재밌는 수가 또 생각이 났는데, 자, 일단 무난하게 둡시다. 아까 마로 먹는다고 했죠. 차로 먹으면 후속타가 없기 때문에 마로 먹고 마가 여기 와서 차를 걸어주고 말을 노리는 뭐 그런 장기도 있을 것 같고, 여기가 정수인 것 같아요. 왠지 상대가 이렇게 두지 않을까 지금. 그래서 장구를 하신 거 아닌가 싶어요. 그렇게 두면은 무조건 이렇게 들어갈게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귀마가 지키겠죠. 이렇게 좀 불리한 상태에서. 그러면은 또 양차 걸리기 때문에 일단 이 수는 틀렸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둘 수 있는 수가 이것도 안 돼요. 이렇게 하면은 바로 먹어버리니까 그것도 안 되고. 그러면은 이게 이제 복귀를 나중에 해보면 아시겠지만 아까 차가 여기 초에 5선으로 와서 차대하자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피했잖아요. 초차가. 섣불리 차대하지 말자. 그런 교훈을 얻을 수 있죠.
야, 이거는 네, 저도 이 수를 읽었어요. 그러니까 차를 죽이고 두겠다. 저도 이 수를 읽었어요. 상대가 워낙 지금 둘 게 없다 보니까 선택할 수 있는 게 아주 극단적인 수인 것 같은데 저는 튼튼하게 둡니다. 무리하지 않아요. 불리할 때 선택할 수 있는 수가 항상 차 죽이는 극단적인 수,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근데 딱딱 맞아 떨어지죠. 상대가 딱 그거 두죠. 상대가 딱 그거 더 주죠. 딱 요렇게 포로 지키는 거. 야, 근데 나도 잠깐만, 뒷수가 여기로요. 야, 요렇게 가면 장기 끝나는데. 귀포로 가면 끝나는데. 포가 갑자기 마로 변신해서 요렇게 이제 그런 아이템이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그럼 상대는 이 차가 포로 변신해서 차로 말을 먹고 외통 막 개판이 되겠죠. <laughs> 지금 양득하는 수가 있고요. 더 강력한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까지 보고, 자, 지금 이건 차대도 안 돼요. 차대도 안 돼요. 왜냐면 마가 포를 지키고 있으니까 차대가 되고 나면서 이런 식으로 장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일단 차대 안 되고, 여기로 가면 장기가 이 자리가 절묘한 자리가 됩니다. 이거 가만히 보시면은 점수가 지금 2.5점 초가 뒤지고 있는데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장기는 점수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형태 보고 두는 장기라서 점수는 밀리지만 형태가 매우 앞서는, 아까 사 올리는 한 수, 그게 되게 크죠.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아, 이거는 좀 잠깐만 고민을 좀 해봐야 돼요.
10초 남았습니다.
예. 차를 건다. 근데 그 뒷수가 있나? 여기 가서 포를 달라 한다. 포를 먹는다. 귀포를 쓴다. 여러분, 이거 너무 가만 보니까 되게 단순하네요. 그러니까 여기 왼쪽으로 뜨는 거는 차를 달라고 하지만 사실 그냥 피하면 그만이고, 마가 뭐 뒷수가 마땅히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여기 갔을 때 이렇게 묶어버리면 마가 이렇게 못 뜨니까 여기로 가서 포를 달라 그러면 지금 막을 수 있는 수가 없기 때문에 대가 되고 나면은 귀포로 오면서 장기가 그대로 끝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이 맞는 것 같죠. 합리적인 자리. 지금 이 한나라 귀포 때문에 얘를 못 쓰고 있는데 대차라. 그러면은 대차를 하고 나면 못 먹는다. 포가 차를 걸고 있기 때문에 못 먹는다. 나의 선택은 차 죽이고, 퍼먹고 외통입니다. 먹을 때 앞장에 외통. 1, 2, 3 세 수짜리예요. 못 먹습니다. 그쵸, 못 먹죠. 포장을 치면은 그냥 궁이 들어오면 끝난다. 그냥 먼저 먹을게요. 네. 만약에 차대하러 오면은 저는 차대 안 하고 상으로 막아버리면 되니까. 야, 잠깐만, 이거는 선택을 해야 돼. 그냥 포를 넘기면 내 마가 공짜로 죽는다. 그럼 후속타가 있어야 되는데, 야, 이거 너무 오반가? 아, 잠깐, 아, 여기서 고민이다. 야, 말을 공짜로 죽이는 건 안 되는데 차대가 온단 말이야. 야, 이거 너무 아까워요. 이거 그냥 공짜로 죽이면 안 돼. 이거 너무 아까워. 이렇게 하면 차대를 못하나? 모르겠다. 여기는 졸도 죽었고, 근데 사실 뭐 지금 이런 모양에서 졸을 먹는다는 거는 구단이 아니죠. 이거 먹을 수가 없죠. 여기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서 막 졸을 먹는 거는 말이 안 되죠. 전쟁 중에 손톱 깎는 거예요. 전쟁 중인데 막 손톱 깎는 수준이야.
10초 남았습니다.
나는 끝날 줄 알았는데, 와, 되게 수비가 좋으세요. 저는 아까 사실 끝난 줄 알았어요. 이게 계속 진행이 된다는 게 참, 내가 잘못 봤나 봐. 약화시켜 놓고 차로 말을 먹고 마가 지금 걸려 있는 거예요. 여기를 보는 게 아니라 여기를 봐야 되죠. 상대도 이제 거기 보고. <laughs> 자, 다시 갈게요. 자, 포장. 자, 병으로 맞겠죠. 고등마. 자, 점수를 제가 이기고 있어가지고 0.5점 지금 제가 앞서고 있어가지고 일단 차대는 절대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반복수를 써서 굳이 차대를 하겠다 그러면은 뭐 어쩔 수 없죠.
그거 어쩔 수 없어. 그렇게까지 차대가. 이거 완전 대형 실수 아닌가? 이거 먹으면은? 침착하게 봅시다. 자, 지금 이거 먹는 건 말이 안 되죠. 요거를 취해야 그 다음에 비키면서 장군이니까 상대가 먹을 때 이렇게 되면서 장기가 마무리 될 것 같은데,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상대 진짜 잘한다. 수비가 참 좋아요. 그러면은 저는 당연히 포장에 말을 걸어주죠. 뭐가 외통이죠? 마장하면은 지금 이제 포장이라서 말을 못 먹거든요. 마장에 들어올 때 포장에 또 들어오면은 또 수가 늘어지네. 바로 끝내는 수가 없을까요? 얘부터 먹으면 되나요? 그러면은 여기로 들어와서 마장을 못 치는데? 아, 어렵다. 그냥 네, 쉽게 쉽게 둡시다. 머리 너무 쓰니까 더 어렵다. 포장에 말을 먹는다. 제일 깔끔하긴 한데. 오케이, 오케이. 포장에 말을 먹고 여기 있는 말 한 마리 뭐 준다는 마인드. 준다는 마인드. 외통. 아, 바로 먹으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바로 먹으면 되겠다. 야, 정신이 없어. 상대가 수비를 잘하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와, 놓친 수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와, 진짜 여기서 끝난 거 아니야? 1, 2. 야, 이거를 왜 이렇게 못 떴지? 이상하네. 여기서 상을 먹는 게 아닌가 봐요. 그러면은 뭘 둬야 되는 거야? 포장을 쳤어야 되나 본데? 근데 포장 치면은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거 아니에요? 그냥 먹었을 때 마가 죽으니까 차로 지키기보다는 마가 여기 떠서 여기를 못 들어가게끔 하는 게 정수가 될 텐데요. 아, 이러면 묘수가 있어요. 이렇게 옆으로 떠가지고 포장을 부르면 상대가 먹습니까? 먹으면은 튀어나오기 때문에 안 되니까 안으로 들어갈 때 포장을 쳐버리는 거지. 아, 잠깐, 포장 아주 어렵네요. 묘수 없습니까 여기서? 아, 없는 것 같아. 저 그냥 이렇게 둘게요. 너무 어려워. 네, 이렇게 장군을 치면은 상대가 안 먹죠. 이렇게 비킬 것 같죠. 아, 이렇게 두고 싶습니다. 그럼 상대가 아마 말을 먹을 텐데 그럼 그때 또 때리는 거야. 어때요? 아, 이거는 된다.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서 포장하고 여기를 약화시켜 놓고 빼서 막 먹으라 그러고 또 때리고 들어간다. 요렇게. 너무 좋네. 이게 최고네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야.